안녕하세요, 야짱입니다. 오늘은 딸내미 입문시키기입니다. 딸내미가 자전거를 한번 타보겠대요. 어디까지 가갖고 퍼질지는 모르겠는데 살살 달래가면서 데리고 가볼 참입니다. Hi! 이제는 제법 나뭇잎들이 가을빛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블루이글스 정기 라이딩 날이라서요. 미리 나와서 회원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 회원들은 앞에 보이는 겉대산을 올라갈 거고요. 우리 가족은 지금 컨디션이 아주 안 좋아서 미씨가 한 이틀 동안 아팠어요. 그리고 처음 나오는 딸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로드 쪽 코스로다가 살살 가서 점심 먹을 때 합류할 참입니다. 오늘 날씨가 안개가 워낙 많이 끼고 해가 안 보이니까 찌푸둥둥 하면서 약간 쌀랑한 느낌?
어. 광풍 있기는 덥고 지금 조끼 많이 입었는데 추워.
왜 웅웅 소리가 들리지? 파리야, 벌이야!
벌 아니야. 파리도 없어. 다 날라갔어.
아닌데, 웅웅 거리는데?
없어. 날아다니는 거 하나도 없어. 하여간 날아다니는 거 되게 싫어해. 과연 우리 딸이 산성고개를 안 쉬고 올라갈 수 있을까?
없다.
그 없다를 그렇게 쉽게 얘기를 해.
난 나를 잘 알아. <laughs>
날파리가 뭐가 무서워.
아니, 귀에 들어갈까봐.
안 날아가.
딸이 예전에 귀에 뭐 들어가서 고생한 적 있지.
나?
응.
애기 때?
응. 그래가지고 후레쉬 비치고 난리 떨은 적 있거든? 그래서 그런가 봐.
그런가?
그때는 그 기억도 없을 텐데 뭘 그 어릴 텐데.
어쨌든 그런 트라우마가 있을 거 아니야.
휘, 휘!
허이 허이. 천천히 천천히. 팔을 더 구부리는 게 더 좋아. 응. 얘 좀 안장이 낮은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개 속으로 빛 내린 바. 이제 해가 나오기 시작했어.
그냥 화이팅. 이제 3분의 1 왔다.
내려야 될 것 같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오늘 안 내리고 올라가 본다 그랬잖아.
안 된다니까.
해봐.
살살.
살살 가면 돼. 살살.
여기 건너와서 이런 데서 쉬는 거야. 천천히 가면서.
아니면 지그재그로 가. 지그재그로 가면은 조금 편해. 거리는 더 길어져.
거리가 길어지면 엉덩이가 아파. 이게 싫어서 엄마는 빨리 와. 팔을 구부려야 올라가기 좋아. 그래야 상체 누르는 힘까지 이용해서. 날랄랄랄.
딸 덕분에 랄랄랄랄 타갖고 좋다고?
아, 근데 몸이 안 좋아서 땀은 삐질삐질 나. 이렇게 하는데도.
그래요. 표정이 아주 시원찮은 표정이 역력해.
아, 엄청 힘들어.
하나, 둘, 하나, 둘.
침대에서 땀 내는 것보다 이렇게 땀 내는 게 더 낫지 싶어. 잘 나갔다 생각 들어.
바람이 들이네.
미씨, 좀 사람이 아프지 좀 말라고.
응? 아, 누가 아프고 싶어서 아프나?
맨날 같이 놀다가 아파서 나랑 안 놀아주니까 엄청 심심하다고.
아, 아빠 흥치뽕이래.
자, 할 수 있다. 올라간다. 지그재그로 가던 어떻게 가든
아,
안 내리고 갈 수 있다.
여기까지 올라오면 조금 더 쉴 수 있는 능간이 있다.
와, 마의 삼각 표지판 지났어. 마의 삼각 표지판을. 보통 신입들 오면 여기에서 멈추는데.
와, 화이팅!
오, 대단해.
늘었어, 늘었어. 나이가 먹더니 손이 좀 늘은 것 같아.
역시 역시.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여기 경사 심해. 오른쪽으로, 경사 없는 대로. 그렇지.
날라가다. 나중에 생각했어.
어때? 산속고개만 올라가면 집에 가자 소리 나올 것 같다.
아! 화이팅, 화이팅, 딸!
이샤, 이샤. 지금 어떻게든 안 쉬고 올라가 보려고요. 앞에 걸어가는 아가들의 속력만큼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만 와도 대단한 거예요. 보통은 아까 밑에 보이는 삼각 표지판쯤에서 많이 내리거든요. 애기국화, 노란 꽃, 아, 국화향.
엉덩이 아프면 살짝 들어줘도 되는데.
지금 시내는 온통 안개에 가려져 있어요.
상체를 쉬게 해야지 더 좋아. 팔을 뻗지 말고. 직선거리기로.
너무 극기훈련 아닙니까?
확실히 낫구나.
지금 안개가 껴서 벚꽃나무 사이로 빛내림이 쫙 비치는데요. 육안으로 보면 굉장히 이쁜데 고프로가 저거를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아, 다 올라와갖고서 내렸단 말이야.
아, 거기 약간 이렇게 언덕.
그냥 실수로 떨어진 척, 내린 척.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조금 빨리 굴렀어야 했는데 못 봐가지고.
아까 딸내미 신나? 신난대.
다리 안 아프대더니.
갑자기 움직여서 끌고 와. 그래도 그만큼 탄 게 어디야?
솥대.
오른쪽 종아리 뒤틀리는 게 느껴지는데.
<laughs>
근데 다리 안 아프다며.
여기 허벅지는 안 아파. 종아리도 안 아프고.
안 아팠는데 내려가지고 지금 그래서 근육에 물이 옮겨.
그런가?
수고했어. 어쨌든 올라왔어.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안개가 많이 걷혔네, 여기는.
아니야. 아빠 지금 찍고 있어. 웃는 거 봐. <laughs> 되게 의미심장하게 웃고 있다고.
가을을 만끽하세요. 꽃 좀 봐, 꽃. 가을 꽃들이 활짝.
아, 회장님 죄송해요.
어우, 나 어떻게 엉덩이까지 다 나갔어.
아니, 세차를 여기 와서 하시면 어떡합니까?
자전거 세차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아니, 내가가 바닥이 평평한가 봐.
아니야, 빽빽 들어가.
뱀 나온다고 피하지 말고. 아, 이거 아까 뱀 나오는 사람들이 다 피하더만. 아,
아, 그럼 뱀 나오면 피해야지. 그럼 뱀을 어떻게.
근데 걔는 뚱뚱하더라고. 바로 그냥, 바로 빡 받던데.
아, 오늘 되게 한적한 느낌이 들어. 너무 한적하고 좋아. 시원한 가을바람이 좋고, 파란 가을 하늘이 좋고. 딸 너무 좋지?
뭐가?
그냥 분위기가 너무 좋지? 집안에만 있는 것보다는.
아니, 가끔. <laughs> 너무 자주는 싫고.
집에만 있으면 사람이 우울해지고 활력이 없어져.
누가 현실에
나도 지금 리모델링 한다고 신나서.
와, 안만대기 가갖고 높은 배추밭이다.
여기 가보셨어요, 이게? 있어요?
여기 가봤어.
저까지 이어져요?
아, 가봤어.
오, 대박. 아무튼 일로 다녀야겠다. 사진 찍어야지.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찍는데 우리가
사진 찍는다는데.
어. 프리미엄 없이 싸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죠? 더 싸게 가지고 가는 거야? 오! 아, 싱글길이다. <laughs> 이 뭐, 꼬글라, 꼬글라.
골드비 커피.
오늘은 딸이 나오는 바람에 굉장히 널널하고 한적한 라이딩이었습니다. 미시도 발이 아파가지고 뭐 거칠게 타기는 무리고요. 가을을 만끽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